영인아, 와, 우리 너무 오래간만이다, 그자?
왜? 그죠?
몇 년 만이고?
어, 7, 8년 된 것 같다.
그거보다 더 된 거 아니고?
어, 아니야. 7, 8년 된 것 같아. 목소리가
아, 그럼 어떻게 지냈노?
그냥 저냥 지냈다. 그지?
아니다, 너 죽을 뻔했다 그랬잖아.
뭐, 어, 그렇지. <laughs> 죽을 뻔했다. <laughs> 나 엄청 힘들었다. <laughs> 우리 연어 무대에서.
우리 어디서 만났다 그랬지? 연극 워크샵에서 맞다.
응, 연어 무대. 어, 그래, 맞다.
와, 그래, 지금 여기 숲 돌아봤잖아.
어, 짱이다, 짱.
숲은 어떻노?
완전히.
어,
어우, 이렇게 아주 예쁘고.
응, 응,
그 다음에, 아, 이 숲은 뭔가 진짜 힐링이 돼, 마구 되는 것 같아. 뭔가 마음이, 마음의 힐링이 되는 숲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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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너, 우리들 너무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나는 또 어떻노? 이 숲은 그렇고.
어, 너는 여기 제주 잘 온 것 같다.
진짜 그치?
어, 제주에 딱 맞는다, 야.
어, 어. 아, 제주 딱 맞아.
어, 음.
너도 그럼 제주 살고 싶나?
아니, <laughs> 그냥 네가 있는 대로 놀러 올게.
<laughs> 아, 야, 그것도 좋은 생각일 수가 있다.
<laughs> 어, 어, 어. 너는 있잖아, 제주 살면서 제일, 이렇게 만족감을 느끼는 때는 이런 거, 이런 거, 어,
이제 그래. 어, 이런 거. 어, 그렇지. 또 내가 좋아하는 친구들이 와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같이 갔을 때 좋아하고 이런 게 여러 만족감 많은 것 중에 하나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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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런 경우가 되게 많다.
그래?
진짜. 뭐 맛있는 음식 먹을 때든지 아니면 혼자서도 너무나 기분이 좋고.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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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여러 가지가 그래.
그 궁금한 게 있었는데, 너 세계 여행 많이 다녔잖아.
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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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그 세계 여행 다닐 때도 이렇게 외로운 건 외로운 거잖아.
음, 그렇지.
그래도 제주도가 그 세계 여행 다닐 때 비해서 이렇게 좀 정서적으로 더 충만감을 주나?
어. 아, 나는 장소가 다르다고 해서 그게 뭐 외로움, 저쪽에서는 외로움, 이쪽에서 안 외롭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
그런, 어, 응, 응,
그냥 내가 그때 어떤 감정 상태였는지 그런 것 같고, 뭐 옛날에는 네가 알다시피 내가 외로움을 많이 탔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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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시기가 있는 것 같아.
어,
이제는 외로움이 없다.
그래.
왜냐하면 놀거리가 너무 많거든.
어,
그러니까 내가 뭐라 그럴까, 생의 비밀을 알았다고나 할까? 거창하게 말하면 진짜 안 외로운데?
어, 어, 진짜 훌륭하다.
그래서 이게 어, 그리고 그게 깨달은 것 같아.
어, 어, 어,
안 외로워. 뭐 외로우면 숲을 산책하거나 뭐 술도 한잔 할 수 있었고 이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외롭기는커녕 바쁘다.
음, 음, 음. 바쁘다.
논다고.
<laughs> 바로 한다.
<laughs> 아, 아, 너무너무 좋다.
그래, 좋다. 하여튼, 어,
그러면 우리 이제 자주 만나자. 알았지?
그래.
오랜 친구.
어, 사랑한다. 아.
윤수, 신문십답 해볼까요?
네.
이렇게 가만히 있나요? 움직이나요?
아, 못 들어하세요, 못 들어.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춤을 15년 동안에 췄다면서요?
네.
와우. 그러면, 공연은, 그래, 기억에 남는 공연은 뭐?
공연 역시 이탈리아 공연. 시칠리아에 가서 우리가 열흘 동안 공연했으니까.
음,
<laughs> 아, 이제 좀 되겠나?
와, 그랬구나. 와, 관객들 반응이 좋았나요?
아, 그럼요. 이탈리아의 남자들한테 너무나 인기 많았어요.
우와, 좋아요. 오, 진짜 선이 나옵니다. It's beautiful. 중요한 게 있을까요, 뭐가?
중요한 거?
응, 응.
중요한 거? 저에게는 시가 제일 중요하죠.
오, 좋습니다. 자기 예송시 한 구절이라 들려줄 수 있나요?
그래서
음.
봄날은 간다 해서 주어는 봄날이다. 봄날? 봄날? 봄날은 간다 해서 주어는 간다이다.
와, 정말. <gasps> 너무 좋다, 윤수. 좋다, 좋다, 좋아, 좋아.
근데 저는 그 쫄면을 좋아해서, 예, 제가 전권에 살던 그 우리 아파트 근처에 쫄면집이 있었는데, 그 쫄면집을 좋아해요.
음. 오케이. 아,
제 소울 푸드. 세화야, 고마워. 아들 덕분에 엄마가 제주도 와서 멋진 선생님 만나가지고 지금 정말 아름다운 숲에서 황홀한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
자, 이어서 그 당신을 낳아준 엄마, 아빠에게도 한마디 해주실래요? <laughs>
엄마, 아빠 미워, 미워. <laughs> 그렇지만 또 내 마음 한구석에 고마움도 인정하고 있죠. 근데 우리 엄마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조금만 이 삶에 대해서, 한번 왔다 가는 인생에 대해서 조금만 좀 깨달으면 좋겠어요. 너무 아쉬워.
자, 마지막.
예.
사랑하는 윤수에게.
윤수에게, 윤수야, 좀 더 부지런하자. 왜냐하면은 내 마음속에 그런 게 있다면, 뭔가 원하는 게 있다면 꼭 목표라기보다 조금 더 이렇게 해낼 게 있으니까 조금 더 하면 더 나올 것 같아. 좀 제대로 써보자.
Thank you.
쨍쨍 뿅! 제가 질문을 해야 돼요?
못 들어. 나처럼 아무거나 해도 된다.
쌤, 난 모르는데. 어떡해?
아무거나 해도 된다.
어우, 아무거나. 선생님 제일 기억에 남는 boyfriend, 그럼 나도 그렇게 하지.
아, 맞아. 많은데, 제일 기억에 남는, 어제도 잠깐 얘기했지만, 루이겠죠?
네. 네. 루이.
루이가, 제가 처음에 만났을, 2004년이었는데, 처음에 만났을 때 24시간 사랑했어요.
오케이.
아니, 그래, 하루 종일 사랑하다가, 이혼을 한 달 했었고, 그것도 사랑하고, 지금도 여전히 친구예요.
예. 예.
지금은 boyfriend는 아니지만, 너무 좋아요.
아, 예.
그래서 우리는 만나면 2시간의 평화를 사랑합니다.
좋죠, 쌤. 예. 아,
그래서 나의 특별한 boyfriend는 루이, from Belgium.
루이. 루이 13세.
선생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행 못 가고 있는데, 선생님 여행 못 가셔서 답답하지 혹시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어떤 사람이 쨍쨍 못 나가서 답답하죠. 꼬시다 이런 말도 하는데 그분에게 지금 말할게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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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쩌죠? 안 꼬셔서. 저는 안 답답하고 저는 이미 많이 가봤고 그래서 나는 사는 게 여행이라고 생각해요.
예,
이런 말 좀 웃기겠지만 이게 여행이잖아요, 지금.
예, 맞아요. 지금 이 숲도 유행이죠, 선생님, 그죠?
당연하지.
예, 음,
그래서 전혀 답답하지 않다는 말과 동시에 하지만 코로나 끝났다, 여행 자유되면 바로 튀어나갈 인간이 바로 저라는 것도 말씀드립니다.
음, 음, 음. <laughs> 그럼 어디에 먼저 가고 싶으세요? 코로나 끝났어.
저는 이게 섰는데 그리스 크레타, 제가 거의 1년을 살았던 크레타를 가보고 싶습니다.
크레타. 어, 크레타. 조르바의 섬.
네, 맞습니다. 특히 가고 싶은 이유는 그건 누드비치가 많아서 좋아요.
아, 거기에. 예.
그래서 웰컴.
오, 저도 가보고 싶다, 선생님. 같이요.
네, 그래서 크레타 답이 이제 있습니다.
크레타. 예, 니코스 카잔차키스 소설 조르바의 현장.
네.
아, 좋습니다. 좋아하는 음식.
네, 맞습니다. 저는 한국에서는 한국 음식, 외국 나오면 외국 음식을 확실하게 먹는데, 저는 고등어로 된 모든 음식을 좋아하고, 그래서 고등어회, 고등어찌개, 고등어 무침, 고등어국, 다, 그러니까 여기서 특히 고등어 말고 생선 다 좋아합니다.
네. 음, 음. 아, 어, 어, 어.
생선으로, 그러니까 all kinds of seafood를 다 좋아해요.
아, seafood. 예, 좋겠네. 좋다. 읽으신 혹시 책 중에, 예, 선생님 좀 기억이 남거나, 좋았던 책 많죠?
그렇지. 많아요. 저는 문학 소녀였어요. 문학 소녀.
맞아요.
제가 뭐 도스토옙스키, 제가 톨스토이를 너무 좋아해서 러시아를 여행한 이유가 톨스토이 생가에 가보기 위해서 여행한 사람이에요.
음, 예, 예.
근데 이 가면 톨스토이 책 중에 뭐냐면 뭐 이러면 전쟁과 평화, 안나 까레니나 뭐 있잖아요.
아, 예, 예.
그거 어떻게 다 읽었겠노? 특히 이 대작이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저는 그리고 특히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런 책을 좋아했는데 그런 거 하여튼 뭐 톨스토이 책도 생각나고, 나 이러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선생님. 예, 예. 음, 음, 아니,
제일 좋아하는 책이 있습니다.
아,
매해 한 번씩 읽는 책이 있습니다. 폭풍의 언덕입니다. 에밀리 브론테.
에밀 브로테.
그래서 제가 그것도 에밀리 폭풍의 언덕에 갔다 온 사람입니다. 거기 가서 폭풍의 언덕 책을 꺼내서 읽었습니다.
예, 예. 음,
히스크래프트와 캐슬이 맞죠?
예, 예, 예.
제가 확실히 있네요. 좋아하는 책, 그죠?
예, 그러시구나.
문학 소녀입니다.
역시 고전. 무계획, 무목표, 그런 말씀 하셨는데, 앞으로도 여전히 어떤 뭐 목표나 계획이나 이런 건 없으신지?
정말 그래서 저는 계획을 짜는 사람은 능력자다. 그 능력자 아닙니다.
예.
그런 계획을 짤 수가 없어요. 능력이 안 돼서. 정말이에요. 이거는 정말인데 가끔 짜보려면 하면 미쳐버립니다. 1분 안에 다 포기입니다.
아,
그래서 아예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하자 해서 저는 계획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가끔씩 같이 동행인들이 힘들어하죠. 그렇죠? 지금도.
No, no, 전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너무 좋습니다.
오히려 계획하고 막 목표를 가지는 것이 오히려 무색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전 정말 선생님 만나서 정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
아유,
네, 건강하시게, 예, 오래오래, 예, 선생님 삶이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참 인연입니다. 그죠? 제가 윤수 씨하고 우리가 어제 정말 처음 만났는데, 어제가 2021년 2월 8일이었는데, 그런데 우리가 둘이 대화를 하다 보니까요, 2014년 제주 7부두?
음, 음, 음.
1부두?
7부두
7부두에서 우리는 만났습니다. 그때가 백건우 씨가 세월호 그거 100일
100일, 예.
그거를 하기 위해서 피아노 연주회를 거기서 했거든요.
음, 맞아요.
저도 갔는데 이분도 왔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참 재밌죠?
예. 그러니까 선생님과 저는 대구에서 살면서도 못 보고 또 지나가고, 또 이제 두 번째도 백건우 피아노 연주에서도 못 보고 지나가고, 이제 세 번째 우리가 드디어 시절 인연을 따라서 여기서 이제 선생님과 이제 딱 도킹을 하게 됐죠.
한 번도 못.
그죠?
그지?
예, 앞으로 또 좋은 시간, 좋은 만남 쌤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Life is beautiful.
아.